김행규 후보님, 이번에 여섯 번째 도전입니다.
네. 네.
여섯 번째 도전한 소회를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제가 여섯 번째 도전을 했습니다마는 한 번은 낙선을 했어요.
예.
그래서 중간에 한 번 쉬고 지난번 또 4년을 또 쉬었습니다.
예.
그러면서 이번 여섯 번째 도전을 했습니다마는 뭐 우리 생활, 우리 주민들한테 재평가를 받기 위해서 도전을 했습니다.
예. 그럼 국회의원도 출마해갖고 한번 떨어지셨어요?
네.
뭐 때문에 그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?
자, 떨어진 것은 우리 시민들에게 평가를 못 받고 인정을 못 받고 저의 또 능력 부족이라고 생각해야죠.
예. 예. 예.
그래서 그 당시 때 제가 꼭 국회의원이 되고 싶어서 한 건 아니었습니다. 우리 중앙당 당 차원의 문제점이 있어서 제가 그 문제점을 지적을 해서 제가 출마를 했던 것이었습니다.
예. 그 시의장, 의장도, 거치셨는데, 그때 그 우리 서정시장에서 아주 그 아케이드 사업을 잘했다고 지금 그 소문이 많이 돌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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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실제 그것은 제가 보람입니다.
예.
사람이 내가 떠난 자리 그 그림자도 아름다워야 되는데 누가 했냐가 중요하고 어떤 생활 개선이 됐냐가 중요합니다. 근데 저는 진짜 가장 보람 있는 게 우리 서민들이 비 맞고 또 환경도 안 좋은데 그런 데서 장사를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햇빛 가리개를 해서 생활 개선이 완전히 되고 그 포근한 안정된 자리에서 장사하는 게 나는 굉장히 기쁩니다.
이번에 내세우는 주요 공약 한 네 가지만 간단히 말씀을 해주십시오.
제가 이번에 공약은 첫째는 우리 생활민원입니다. 우리 시민들한테는 가장 접근성이 생활민원이 접근이 갖춰야 돼요. 얼마만큼 그 사람들 애로사항과 문제점이냐. 첫째는 우리 지금 도시가스가 보급이 안 된 데가 많습니다. 일부는 됐어요. 그래서 그 도시가스를 빨리 이 유가 상승이랄까 경제는 어려운데 이 기름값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도시가스가 하루속히 빨리 들어와야 된다는 거. 또 하나는 우리 동료수 복지관이 비좁습니다. 그래 우리 어르신들이 네크리형이나 또한 활동하는데 굉장히 저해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환경 개선에 대해서 우리 어르신들의 포근한 그런 안식처가 필요하다 해서 복지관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하수종말 처리 시설이 안 돼 있어요. 일부는 돼 있는데 그 하수종말 처리 시설 때문에 조그마한 집들에 허가를 못 냅니다. 음식점 허가도 못 내요. 정화조 때문에. 그래서 그게 또 빨리 그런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출마를 했습니다. 그걸 종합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
예. 여수 상포 특혜 의혹에 대해서 의회에서 고발을 부결시키고 시민단체가 있습니다.
네.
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그것은 제가 볼 때는 의회에서 특위를 구성했으면은 특위의 주제가 뭐냐. 그러면 주제에 따라서 결론이 나왔어요. 그러면 결론에 문제점이 있냐 없냐 있어갖고 특위에서 이것은 고발 사건이다. 우리가 고발을 해야 되겠다. 채택을 했습니다. 그 문제점을 특위의 문제점을 채택을 해놓고 본회의장 가서 부결이 돼버렸어요. 그것은 의회 기능에서 좀 나는 본질의 의회 기능이 아니었다고 봅니다.
잘못됐다고 평가를 하시는 겁니까?
그랬죠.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